하나님 말씀 시편 칠십팔 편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칠십팔 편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내 백성이여, 내 율법을 들으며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내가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며 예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을 드러내려 하니, 이는 우리가 들어서 아는 바요 우리의 조상들이 우리에게 전한 바라. 우리가 이를 그들의 자손에게 숨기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영예와 그의 능력과 그가 행하신 기이한 사적을 후대에 전하리로다. 여호와께서 증거를 야곱에게 세우시며 법도를 이스라엘에게 정하시고 우리 조상들에게 명령하사 그들의 자손에게 알리라 하셨으니, 이는 그들로 후대 곧 태어날 자손에게 이를 알게 하고 그들은 일어나 그들의 자손에게 일러서 그들로 그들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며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잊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계명을 지켜서 그들의 조상들 곧 완고하고 패역하여 그들의 마음이 정직하지 못하며 그 심령이 하나님께 충성하지 아니하는 세대와 같이 되지 아니하게 하려 하심이로다. 에브라임 자손은 무기를 갖추며 활을 가졌으나 전쟁의 날에 물러갔도다. 그들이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지 아니하고 그의 율법 준행을 거절하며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과 그들에게 보이신 그의 기이한 일을 잊었도다. 옛적에 하나님이 애굽 땅 소안들에서 기이한 일을 그들의 조상들의 목전에서 행하셨을 때 그가 바다를 갈라 물을 무더기같이 서게 하시고 그들을 지나가게 하셨으며 낮에는 구름으로 밤에는 불빛으로 인도하셨으며 광야에서 반석을 쪼개시고 매우 깊은 곳에서 나오는 물처럼 흡족하게 마시게 하셨으며 또 바위에서 시내를 내사 물이 강같이 흐르게 하셨으나. 아멘. 예, 이 시, 이 시는 아삽의 시로서 출애굽에서부터 다윗의 왕, 다윗 왕 때까지의 이스라엘 역사를 열거하고 있는 시입니다. 그러면서 그런 과거의 역사 속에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과 또 그 사랑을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원망과 불평을 쏟아내며 하나님을 시험한 그 선조들의 죄악상을 들추면서 이 시인으로부터 이 얘기를 듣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런 선조들의 죄악을 따라하지 말 것을 교훈하고 있는 지혜시입니다.
아마도 다윗 시대 이후에 이 아삽의 후손이 쓴 시로 추정이 되는 시입니다. 이 시는 모두 칠십이 절로 구성된 매우 긴 시인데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부분은 일 절에서 팔 절까지로 시인이 이렇게 이스라엘의 과거 역사를 회고하는 취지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 취지는 이스라엘 역사의 죄악상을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열조의 죄악상을 회고함으로써 현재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그런 열조의 죄악을 답습하지 않도록 하기 위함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부분은 구 절에서 육십사 절까지인데 이 출애굽에서 다윗 왕까지, 다윗 왕 때까지 그 이스라엘 역사를 거의 한 오백 년 가까운 그런 역사를 이렇게 열거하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무한한 사랑을 베풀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반역하고 불순종한 이스라엘의 지난 역사를 회고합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 열조들이 범한 죄들을 이제 몇 가지 죄들을 언급하는데 가장 첫 번째 언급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능하신 행사를 잊은 것. 그것이 가장 첫 번째 언급하고 있는 죄이고, 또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새로운 위기를 맞았을 때 하나님을 시험한 죄, 또 거짓 회개한 죄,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지 않은 죄, 하나님이 주신 기업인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서 우상을 섬긴 죄 등을 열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부분은 육십오 절에서 칠십이 절까지인데 이렇게 끊임없이 반복되는 이스라엘의 패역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베푸신 은혜, 특별히 다윗을 그들의 지도자로 세워서 당신의 백성들을 양육해 주신 하나님의 그 무한한 사랑을 회고하고 있는, 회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내 백성이여 내 율법을 들으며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마치 이 일 절을 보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시인이 이 시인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교훈하고 있는 건데 하나님의 백성이여 하나님의 율법을 들으며 이렇게 말하지 않고 내 백성, 내 율법 이렇게 말하고 있어서 시인이 스스로 백성들 하나님 그 선지자적인 그런 입장에서 자신을 보내신 하나님을 대언해서 이 교훈을 베풀어 주고 있는 것으로 베풀어, 베풀고 있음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이는 마찬, 마찬가지로 바울이 신약에서 하나님의 복음, 그리스도의 복음 이렇게 말하면서 또 동시에 어떤 구절에서는 내 복음 이렇게 말하는 것과 같은 맥락입니다.
내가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며 예로부터 감춰졌, 감춰졌던 것을 드러내려 하리니. 그가 이제 이 전하고자 하는 내용이 무엇인가를 이 절에서 말을 하고 있는데, 그것은 예로부터 감춰졌던 것을 드러내려 하는 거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로부터 감춰졌던 것이다라고 하는 것은 과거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베푸셨던 기이한 일들인데 그것들의 의미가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겠노라고 하며 이 시를 지은 이 목적을 언급하며 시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가 이렇게 예로부터 감춰졌던 것들, 감춰진 것들은 우리가 들어서 아는 바요, 우리의 조상들이 우리에게 전한 바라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즉 새로운 것이 아니라 이미 조상들이 계속해서 자신들에게까지 전해져서 이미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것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즉 어떤 새로운 얘기를, 새로운 교훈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알고 있는 역사적인 그런 사실들, 그리고 사건들, 그리고 그 역사적인 사건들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이미 들어서 알고 있는 것을 전하려고 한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은 사도들이 전한 복음도 마찬가지죠. 그들은 어떤 없었던 일들을 말하고 그 없었던 일들이 자신들이 전하고자, 전하고자 하는 어떤 교훈들을 담아서 이렇게 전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미 역사적으로 이루어진 일들, 그리고 그 일들이 무엇을 의미하는가를 전하고 있는 겁니다. 복음은 이렇게 어떤 새로, 새로운 사실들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이루어진 일을, 그 이미 이루어진 그 사건 속에서 나타나고 있는 그런 의미를 새롭게 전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이 하는 것은 새로운 말씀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있는 그 말씀을 새롭게 전하는 것이죠. 지금 시인도 그런 거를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이를 그들의 자손에게 숨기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영예와 그의 능력과 그가 행하신 기이한 사적을 후대에 전하리로다. 시인의 조상들이 하나님께서 자신들에게 행하신 일들과 그 일들의 의미를 시인을 포함한 후손들에게 전해준 것처럼 시인도 자신의 후손들에게 조상들이 전해준 것과 또 시인이 또 경험한 이 하나님의 역사를 그들의 후손들에게 전하겠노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가 후손들에게 전하려고 하는 것은 단순히 하나님께서 무슨 일을 하셨는가만이 아니라 그 사건을 통해 드러난 하나님의 영예와 그의 능력을 전하겠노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은 그가 행하신 일들을 통해서 그가 어떤 분이신가를 계시해 주시는데 바로 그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전하겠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영예와 하나님의 능력을 전하겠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증거를 야곱에게 세우시며 법도를 이스라엘에게 정하시고 우리 조상들에게 명령하사 그들의 자손에게 알리라 하셨으니. 그리고 이렇게 조상들이 그의 후손들에게 또 시인도 이 후손들에게 여호와의 기이한 일들을 전하라고 한 이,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 조상들에게 명령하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명기가 다 그거를 말해주고 있는 거죠. 신명기에서 모세가 계속해서 이것을 너희 후손들에게 계속 일 년에 한 차례씩 말씀을 일깨우고 그것을 기억하도록 잊지 않도록 계속 전하라고 얘기해주고, 얘기해주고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명령하신 것이고 그 명령을 수행하는 것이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는 그들로 그러면서 그렇게 어, 후, 자손들에게 하나님께서 행하신 이 기이한 사적을 알리라고 하는 그 목적을 언급하고 있는데 이는 그들로 후대 곧 태어날 자손에게 이를 알게 하고 그들은 일어나 그들의 자손에게 일러서 그들로 그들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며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잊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계명을 지켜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그들이 각자의 후손들에게 하나님의 기이한 사적을 행적을 전하라고 하신 목적을 밝히고 있는데 여기서는 먼저 적극적인 그 목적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이렇게 하나님의 기이한 행적을 들은 사람들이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계명을 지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계명을 지키도록 하기 위함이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또 그 다음에는 그들의 조상들 곧 완고하고 패역하여 그들의 마음이 정직하지 못하며 그 심령이 하나님께 충성하지 아니하는 세대와 같이 되지 아니하게 하려 하심이로다 라고 말하고 있어서 이 계명을 주신 소극적인 목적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그 후손들이 그들의 조상처럼 완고하고 패역해서 하나님께 신실하지 못한 그런 사람들이 되지 않도록 하기 위함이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즉 그래서 여기서 하나님이 계명을 주신 두 가지 목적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건데, 하나는 적극적인 측면에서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도록 하기 위함이고, 또 하나는 그 실패한 이 백성들의 그 삶을 답습하지 않도록, 죄를 짓지 않도록 하기 위함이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마치 성화가 죄를 짓지 않는 것, 죄를 죽이는 것과 실제적인 그런 거룩함을, 의를 실천하는 이런 두 가지 측면으로 이루어진 것과 같은 맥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제적으로 어떤 죄를 저지르기 시작했는지를 이제 하나 구체적인 실례들을 언급하기 시작합니다. 에브라임 자손은 무기를 갖추며 활을 가졌으나 전쟁의 날에 물러갔도다. 여기서 에브라임 자손이라고 하는 것은 이 에브라임은 요셉의 둘째 아들이죠. 그런데 이 에브라임 자손이라고 말하는 것은 이스라엘 전체를 대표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무기를 갖추고 활을 가졌다, 이 얘기는 이 그들이 상당한 군사력을 갖추었다라고 하는 그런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상당한 군사력을 갖춘 이스라엘이 전쟁의 날에 물러갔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즉 그들이 그 그들이 가지고 있는 막강한 군사력을 실제적으로 이렇게 발휘하지 못하고 패했다라고 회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은 결국 앞에서 말하고 있는 것처럼 그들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며라고 말하고 있는 건데, 그들이 하나님께 소망을 두지 않고 그들이 가진 어떤 군사력의 강함을 의지하고 그 결과 실패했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언급하고 있는 겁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지 아니하고 그들의, 그의 율법 준행을 거절하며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과 그들에게 보이신 그의 기이한 일을 잊었도다. 시인은 계속해서 조상들의 죄악을 들추고 있는데, 그것은 그들이 출애굽을 하고 시내산에서 맺은 하나님과의 언약을 지키지 않고 율법을 거절했다라고 총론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언약을 체결하는 그 현장에 그들은 하나님의 그 놀라운 엄위로우신 임재를 직접 목격하고 소리로 듣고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두려움 가운데 체결한 이, 이 언약을 반드시 지키겠다라고 두려움 가운데 또 진실한 마음으로 맹세했지만 그들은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 언약을 깨뜨리기 시작합니다. 금송아지 우상 사건이 바로 그것이죠. 불과 사십 일 만에 그 언약을 깨, 깨뜨리고 말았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인 율법이 아닌 자신의 뜻대로 행하는 죄악을 반복해서 짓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그렇게 한 것은 그 한 것의 그 원인을 얘기해 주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나타내신 기이한 일들을 잊었기 때문이다라고 시인은 진단합니다. 이 하나님과 이 시내산에서 언약을 체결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과 얼마 전에 두 달, 두 달 전에 한 두 달, 그 열 가지 재앙이 몇 개월 동안 진행이 된 거니까 거의 한 일 년 정도 어간에 막 정말 우리 일생에서 한 번이나 경험할까 말까 한 그런 놀라운 일들을, 이적들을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열 가지 재앙과 홍해를 건넌 사건과 그리고 계속해서 그 시인이 뒤에서 언급하게 될 그 놀라운 이적들을 그들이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 그것을 잊었다는 말이에요. 어떻게 하나님이 그렇게 놀라운 이적들을 행하셨는데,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평생에 한 번이라도 경험할까 말까 한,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할 그런 놀라운 이적들을 그들이 경험했는데 어떻게 잊을 수 있는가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잊을 수 있습니다. 그것이 인간의 타락한 본성 때문에 그래요. 모세는 그들에게 이 깨닫는 마음을 주시지 않았, 않았다라고 말을 하고, 또 전체 이제 에스겔서와 예레미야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새 언약을 체결해 하셔야 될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겁니다. 그들은 언약을 체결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서부터 그렇게 하나님의 율법을 어기지 않, 거, 거절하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행하신 일들을 잊어버리는 그런 일들을 했단 말이죠. 옛적에 하나님이 애굽 땅 소안들에서 기이한 일, 일을 그들의 조상들의 목전에서 행하셨을 때, 여기서 애굽 땅 소안들은 애굽의 이 힉소스 왕조가 수도로 삼았던 도시를 가리킵니다. 이 소안, 소안이라고 하는 도시는. 근데 결국은 여기서 언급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출애굽의 과정, 과정, 과정 가운데서 애굽에게 행하셨던 그 열 가지 재앙을 가리킵니다. 하나님께서 그, 그들에게 그 열 가지 재앙, 놀라운 일들을 행하셨다라는 거예요. 또 그가 바다를 갈라 물을 무더기같이 서게 하시고 그들을 지나가게 하셨으며, 이것은 우리가 어제도 살폈던 것처럼 홍해를 지나간, 홍해를 가르시고 마른 땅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나 건너간 그 사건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낮에는 구름으로 밤에는 불빛으로 인도하셨으며, 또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렇게 인도하신 그 장면을 얘기합니다. 이것은 상상이 아니라 실제로 그들이 늘 보았던 것들이에요. 눈으로 봤단 말이죠.
얼마나 놀라운 일이에요. 그냥 이게 그냥 우리가 소설을 읽는 것처럼 이렇게 읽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그들이 낮에는 구름으로 밤에는 불, 불빛으로 그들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임재, 생생한 그 상징인 하나님의 임재를 그, 그들이 직접 목독, 목격했단 말이죠. 뿐만 아니라 광야에서 반석을, 반석을 쪼개시고 매우 깊은 곳에서 나오는 물처럼 흡족하게 마시게 하셨으며, 여기서 언급하고 있는 것은 이 광야 생활 초기에 있었던 일입니다. 즉 광야, 신광야의 르비딤이라고 하는 곳에서 있었던 그 사건을 가리키죠. 반석에서 물을 나오게 하셨어요. 또, 또 바위에서 시내를 내사 물이 강같이 흐르게 하셨으나, 여기서 언급하고 있는 것은 이 광야 생활 그 마지막 부분에 있었던 사건인데 가데스 바네아에서 있었던 사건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이 사건 때문에 이 바위를, 바위를 명해서 물을 내게 하라고 하셨는데 그 모세가 바위를 두 번 치죠. 그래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드러내지 않는 이것을 통해서 결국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되는 사건인데, 이렇게 이들은 이런 놀라운 이적들을 경험했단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잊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십칠 절 이하에서 이제 우리가 육십사 절까지 살펴볼 내용도 계속해서 이 내용들을 이제 더 구체적으로 풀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은 결국은 이렇게 놀라운 이적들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잊었고 이들은 결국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이 똑같은 일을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십 장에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이러한 일은 우리의 본보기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그들이 악을 즐겨한 것 같이 즐겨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 함이니 라고 말합니다. 이들이 악을 즐겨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사람들처럼 하지 않도, 않게 하기 위해서 이 일들이 기록되어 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또 어, 같은 장 십일 절 십삼 절에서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들에게 일어난 이런 일은 본보기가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해서 기록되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뭘 깨, 깨우치도록 하기 위함이냐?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사람이 그래서 여기까지 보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실패한 역사를 보면서 이 시인도 똑같은 얘기를 하죠. 이런 실패한 역사를 언급하면서 우리가 이 선조들이 지었던 이 패역한 죄를 짓지 않도록 하기 위함이 위해서 이 시를 지었거든요. 그런 것처럼 사도 바울도 똑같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는 겁니다. 이 사람, 이 사람들도 이렇게 놀라운 이적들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결국 넘어졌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눈앞에 보이는 생생한 이적들을 경험한 그들도 결국은 넘어졌는데 이, 나는 이들과는 달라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느냐라는 겁니다. 그래서 선, 자신, 자신은 이제 하나님 은혜를 입었으니까, 경험했으니까, 놀라운 이적들을 경험했으니까 나는 넘어지지 않을 거야 라고 장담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겸손하라는 거죠. 하나님 은혜가 아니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만 말하면 그냥 율법이죠. 그죠? 그런데 이어서 이렇게 말을 해요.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여기에 우리가 위로가 여기에 있는 겁니다. 우리가 이런 실패 역사를 보면서 결국 성경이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은 예레미야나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이스라엘은 이 광야, 이, 이 시를 짓고 있는 이 아삽이, 아삽의 시대까지만 이 실패를 하고 그 이후에는 이런 본보기를 쫓아서 실패하지 않는 그런 역사, 역사가 진행된 게 아니에요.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고 성전도 파괴되는 그런 실패를 하고 말아요. 결국 이것을 통해서 말, 말해주고 있는 것은 우리가 밖에 있는 율법을 지킬 수 있는 능력이 우리 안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율법을 우리 마음에 새기는, 즉 새 언약이 필요함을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에스겔 선, 에스겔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는 죄, 영원한 죄 사함을, 그리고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는 성령을, 우리의 마음을 거듭나게 하셔서 성령을 우리에게 주셔서 율법을 지킬 수 있는 그런, 그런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함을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서 우리가 아, 이 사람들처럼 그 이 사람들을 보면서 아, 어떻게 그런 놀라운 이적을 경험하고도 실패할 수 있지? 어떻게 그렇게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할 수 있지? 라고 말하면서 나와는 상관이 없는 그런 마음의 태도를 읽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일차적으로는 알아야 됩니다. 그러나 더 깊이는 결국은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거듭남이 없이는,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우리가 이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살아갈 수가 없는 존재라는 사실들을 일깨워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 바울이 얘기하고 있는 것처럼 이들이 이런 것을 기록한 목적이 우리로 하여금 선줄로 생각하는 자들 넘어질까 조심하라고 하는 이런 교훈을 받도록 하기 위함이라 라고 말하면서 우리도 이렇게 될 수 있으니 조심하라, 이런 것을 넘어서서 하나님이 우리, 우리를 붙드셔서 우리가 감당할 시험 이외의 것은 허락하지 않으시고 결국은 우리가 서 있도록 서게 하셔서 결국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들을 궁극적으로는 누리게 하시는 그런 분이시라고 하는 것을 동시에 깨닫도록 하기 위함이라, 위함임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방금 말씀드린 이 후자의 내용들을 붙들고 있지 않으면 그냥 율법이에요. 아, 이들처럼 이렇게 이들이 실패했으니까 나는 하지 말아야지. 우리 힘으로 그게 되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붙들어 주신 은혜가 우리가 우리 가운데 여전히 함께하고 있다라는 이 사실을 같이 붙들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끝까지 우리의 믿음을 붙들 수 있는 거예요. 이 아침에 이 첫 번째 언급하고 있는 이 이스라엘의 죄, 그들이 하나님이 행하신 기이한 일들을 잊어먹은 죄, 이것이 우리 가운데 다시금 어, 크게 자리하기를 원해요. 우리가 과거에 어떤 은혜를 받았는가를 다시금 기억하는, 그래서 다시금 우리가 우리를 불러내시고 우리를 이, 이런 은혜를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부합한 그런 삶을 살고자 하는 그런 선한 마음이 우리 가운데 새롭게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 그저 판단자의 입장에서, 재판관의 입장에서 말씀을 읽지 않, 읽는 우리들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패한 이 역사를 통해서 그들이 바로 우리임을 하나님 기억할 수 있도록 도우시옵소서. 그래서 선줄로 나는 그들과 같지 않다, 않, 않게 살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품지 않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우시옵소서. 동시에 이들의 이 실패를 통해서 결국은 하나님의 그런 새 언약이 필요함을 깨닫게 하시고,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또 성령을 보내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또 율법을 우리의 마음에 새겨주셔서 또 성령을 우리 안에 주셔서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의 그 지혜와 하나님의 그 하나님께서 행하, 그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 구속의 완전함을 우리가 기억하고 우리 자신의 모습만 바라보며 스스로 무엇을 할 수 있는 것처럼 또는 우리가 할 수 없는 것만 생각하는 그런 상태에 머물지 않도록 주님 도우시옵소서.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시고 우리를 이 말씀을 따라 살 수 있도록 그런 소원함을 주시고 또 능력을 주셔서 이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길이 우리 가운데 있음을 기억하고 그렇게 또 주님의 은혜를 붙들고 나아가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도우시옵소서. 이 아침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은혜를 주셨는지 다시금 기억날 수 있도록 도우셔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그 부르심에 합당한 그런 삶을 살아가고자 하는 선한 마음이 우리 가운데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우리 기도 가운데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